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김동찬입니다. 이제 뉴저지 선거가 끝나고 뉴욕주 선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십 일까지, 지금부터 이십 일까지, 어, 이십이일 투표를 하기 힘든 분들은 사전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자세한 내용들은 여러 기관을 통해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이제 아시다시피, 어, 봄, 이제 늦봄인가요? 이제 너무나 더워서 이게 봄인지 여름인지, 어, 기후 변동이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아무튼 너무나 더운 길거리에 많은 차들이 다니고 있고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작년 이맘때 딱 일 년 전에 비하면 완전히 달라진 세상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출근을 하지 않고 집에서 온라인으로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탁소가 가장 힘듭니다. 많은 분들이 직장으로 출근을 해야지 옷을 세탁을 해서 갈아입고 하고, 또 그래야지 또 여러, 어, 미팅들도 있고 또 파티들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세탁소를 들락날락 할 텐데 아직도 가장 힘든 데가 세탁소인데, 그것을 보면, 어, 일상으로 완전히 돌아오지는 않았구나 하는 생각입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도 예전처럼 그렇게, 어, 직장으로 출퇴근하는 분이 많이 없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어, 어쨌든, 어, 지금의 상황을 보면 이 공무원들과 대기업에 다니는 분들은 아직도 집에 있습니다. 물론 조만간 풀린다고 하고 이제 daycare 센터도 풀린다고 하니까 집에서 이제 고독감에 힘들어 하시던 우리 어르신들 daycare 센터에 나가서 또 오랜만에, 어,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많은 것이 돌아오고 많은 사람들이 일터로 복귀를 하고 더군다나 많은 비영리 기관의 이 사회 봉사기관들은 팬데믹 기관에 오히려 더 바쁘게 이 동포들이나, 어, 여러분들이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기 때문에 지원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마스크를 두 겹, 세 겹 끼고 또 원손에 이 장갑을 끼고, 어, 음식들을 나누어주고 또 찾아온 분들에게, 어, 경기부양안을 설명해주고 어떻게, 어, 경기부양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지, 어, 도와도 주고 이러느라고 사실 비영리 기관에 있는 분들은 더 바빴습니다. 그런데 우리 공무원분들은 정부 시책이, 어, 스탑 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전부 다 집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집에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민 업무에 있어서 시민들이 상당히 불편한 것입니다. 특히 뭐 Social Security Office를 방문해야 된다든지 할 때 많은 분들이 약속을 하고도 어 아주 적은 숫자만 받아들이고 어, 있는 상황이고, 보다 큰 문제는 선거입니다. 작년 대통령 선거의 가장 큰 문제는 팬데믹으로 인해서 선거 관리를 해야 될 poll worker들이 어, 대거 나오지 않고 또 대부분의 poll worker들이 노인분들이었는데 retire한 노인분들이 이 코로나 때문에 나오지 않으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충원하지 못해서 일대 혼란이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선거가 일 년이 지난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분들이 정식으로 출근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어, 아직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새로운 poll worker를 고용하기 위해서 구인하는 것도 힘들고 또 막상 poll worker로 지원한 분들을 교육하는 것도 제대로 되지 않아서 지난 뉴저지 선거는 일대 혼란이었습니다. 투표장에 갔는데 어, 원래 백 피트 이전부터 투표장을 알리는 사인들이 붙고 장소를 안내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는 것도 많았고 또 투표 장소가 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공지가 안 되었고 또 그 투표 장소에 일하는 poll worker 숫자가 적음으로 인해서 여러 도움을 요청했지만 poll worker조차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이런 그 선거가 어, 부정투표다 뭐 이렇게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을 가능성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게 다 지방자치정부를 중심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 대통령 선거만큼은 아니지만 곳곳에서 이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국가에 고용되어 있는 공무원들은 오히려 재난이 발생하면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더 멸사봉공의 자세로 나와서 일을 하고 시민들의 안녕과 질서를 위해서 움직여야 되는데 미국 사회에서 공무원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일반 시민들보다 더 빨리 대피를 하고 오히려 시민들보다 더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어, 대민 활동들을 그냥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이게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그분들이 월급을 깎느냐 그런 건 아니죠. 똑같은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회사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회사에서 나오라 그러는데 안 나오면 어떻게 되죠? 파이어 당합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벌어서 살아야 되는 많은 사람들, 일용직 노동자들 어떻게 했습니까? 이분들은 마스크 열 겹을 쓰고라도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매일 문을 열어야만 장사가 되는 스몰 비즈니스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분들 문 안 연다고 누가 돈 주는 거 아니죠. 그러니 문을 열어야 됩니다. 오히려 이런 분들이 국가 관련된 아니면 어, 정부에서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정부에다가 어, 서비스를 요청하는 이런 거를 했을 때 아무도 전화를 안 받고 문을 안 열기 때문에 상당히 힘듭니다. 사실 주정부가 렌트비를 내지 못하는 tenant들에 쫓아내지 못한다고 계속 연장을 해왔죠. 가장 큰 이유는 판사님들이 법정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재판을 할 수가 없어요. 이래나 저래나 똑같이 밀리기 때문에 정부는 선심인 것처럼 그렇게 미뤄왔죠. 뭐 이제 판사님들이 이제 출근을 하게 되고 하면 뭐 이, 어, 그 렌트비를 못 낸 분들에 대해서 대대적인 법적인 이 조치들을 landlord가 취할 것이 분명한데, 어, 바로 이런 문제들도 있고, 또 어떤 정치인은 그 당시 작년에, 작년 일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목숨을 잃고 있는 그 순간에 가족들과 함께 캔쿤으로 여행을 가다가 시민들한테 발각이 돼서 상당히 많은 비난을 받은 적이 있죠. 바로 그분 몇 년 전에 대통령 선거 후보로 나와서 한때 한 지역에서 일 등을 하기도 했던 그런 상원의, 연방 상원 의원입니다. 그런 상황은 뭐 그분만 아니고 많은 정치인 오피스들이 문을 열지 않고 전화를 해도 안 받아요. 그런데 사명감으로 문을 연 정치인 오피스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정치인 오피스들은 자기 옆에 있는 오피스들이 문을 안 여니까 다 그쪽으로 와서 대민 업무를 요청하는 바람에 더 힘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찾아보면 그런 정치인 오피스가 어디 어딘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가보면 메일이 수북하게 쌓여 있는데 그 메일 하나 픽업하는 사람 없고, 전화를 아무리 해도 전화도 안 받고, 이메일을 아무리 해도 이메일도 안 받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스태프들은 아마 어, 팬데믹 기간 내내 계속 월급을 받았을 겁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더 힘들었고, 어, 팬데믹이라고 excuse하고 나오지 않은 분들은 지난 일 년 동안, 어, 사실 별로 일을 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지난 팬데믹 기간 동안에 정부가 올바른 방역 지침을 세우고 평소에 공무원들에 대한 교육과 관리를 철저히 했던 나라들은 오히려 사망자 숫자가 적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제대로 하지 않았던 나라들은 제대로 된 방역 지침은커녕 공무원들에 대한 관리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 공무원들이 대민 봉사, 대민 업무보다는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다 집에 숨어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팬데믹 기간 동안에 시민들만 속수무책으로 코로나에 노출되면서 엄청난 사망자를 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을 보면 팬데믹 이전에도 우리가 많은 공무원들이 너무 게으르다. 그리고 오히려 위기의 상황이 나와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이런 모습은 잘 보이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번 팬데믹을 보면서 여실하게 드러났습니다. 뭐 다른 곳은 제쳐두고 선거 관리만 하더라도 그랬습니다. 선거는 국가의 미래를 중요한 대단히 중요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일, 일처로 나오지 않고 전부 다 집에서 온라인으로 하겠다 그러는데, 집에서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하지 못하는 것들은 일 년 동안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 하는 거죠. 그래서 피해는 누가 봅니까? 시민들이 보고 결국은 국가가 손해를 보는 겁니다. 이 팬데믹을 겪으면서 우리가 시민으로서 정부와 정치인에게 요구해야 될 것은 우리의 세금으로 국가를 관리하고 정부 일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위기의 순간이 발생하면 오히려 목숨 걸고 나와서 시민들의 안녕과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더 많이 일을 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이젠 시민들이 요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시민들은 하루하루 사는 것이 걱정이 되어서 그 어려운 상황에도 와서 문을 열고 일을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데, 그 시민들의 세금으로 녹봉을 먹고 사는 공무원들이 오히려 도망가고 나오지 않고 어 잘됐다 여행 가버리고 이런 상황이 발생해서 되겠습니까? 미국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는 연방정부, 주정부, 카운티 정부, 시정부 모두 다 공무원에 대한 정확한 사명감을 고취시키는 교육과 그리고 행동 지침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하고 위기의 순간에 공무원들이 오히려 선봉에 서서 해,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게끔 그런 자세를 보이게끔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이제 유권자로서 그런 것을 정치인들에게 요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까지 오늘의 미국 김동찬이었습니다.